자기야! 푸니 자기!
한국에서 아직 아무도 안 때렸거든요. 계속 그렇게 지내고 싶어요.
알았어. 약간이야.
왜, 안 졸려?
나, 어, 나 방금 친구들 떨구고 이제 집 들어가.
떨구고.
떨, 떨구고 아니야?
<laughs> 어, 친구들 데려다 주고.
데려다 주, 데려다 주고?
어.
아, 떨, 떨구고 이상한 말이야?
떨구고는 그렇게 사실 사람한테 쓰는 말은 아니에요.
아, 그래? <laughs> 죄송합니다. 데려다 주고, 어, 친구들 이제 떨, 어.
알았어, 형. 음. 떨어뜨리고라 해, 그냥 떨어뜨리고.
아, 떨어뜨리고, 내려다 주고, 내려다 주고, 어, 집 가는 중이야.
어. 알았어. 조심히 운전하고.
오케이. 어?
걔가 주민 주민번호 앞자리가 공일 년생이고 그 다음에 생일이 공이 공팔인데 이거를 공일 공이 공팔 이렇게 읽어가지고 사람들이 주민번호 헷갈릴 때 많았어.
잠시만. <laughs> 아, 공일? 어. 아.
전화번호 왜 알려주냐고. <laughs>
전화번호 그걸로 바꾸면
아마 네.
털리겠지? 아. 아.
<laughs> 많이
<laughs> 아, 털린다는 말은 안 되나? 어, 많이, 어, 어, 공개가 되겠지, 많이?
<laughs> 많이 공개될 거예요.
어.
<laughs> 알기 쉬울 거예요.